윤석열 지지율이 끝내 십 퍼센트대로 추락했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모닝컨설트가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 지지율이 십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십 퍼센트대에 진입한 윤석열 지지율인데요. 그렇게 좋아하던 기시다와 사이좋게 하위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지지율이 폭락하고 있는 주요 이유는 현재 민생이 너무 힘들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이지만 윤석열 지지율 하락 이유 중에서는 신뢰성 부족이라는 항목도 존재합니다. 어제 기자회견에서 윤석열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두고 치열하게 수사했다고 주장했지만 엠비씨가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는 지난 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소환 조사를 받지 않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한동훈의 발언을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당시 수사팀이었던 한 현직 검사는 수사 착수 때부터 윤사단 압박이 컸다며 당시 검찰총장 부인에 대해 입을 여는 사람은 없었고 대선 국면부터는 수사도 위축될 수밖에 없었다라며 폭로하는 모습을 보였죠. 또 이십일 년 윤석열은 김건희가 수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고 주장했지만 뉴스타파가 보도한 검찰 의견서에서는 김건희는 십삼억 구천만 원을, 최은순은 구억 이상의 수익을 냈다고 적혀있죠. 현재까지 공개된 정황을 보면 아무리 봐도 철저한 수사는 무슨 정상적인 수사가 이루어졌다 보기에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삼백 번 넘는 압수수색을 진행해왔으면서 김건희는 단 한 번의 소환 조사 없이 철저한 조사를 주장한다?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 윤석열을 향한 국민의 신뢰도는 더욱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어제 한동훈과 사이가 나쁘지 않다는 윤석열의 어제 발언이 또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동아일보의 한 기사 때문입니다. 동아일보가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은 굳이 한동훈을 만날 생각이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고 돌아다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자회견 발언과 상충되는 모습인데 또 김건희를 마리 앙뚜아네트에 빗대어 표현했던 김경율, 그의 서울 마포을 출마를 한동훈이 직접 공개한 것에 대해서 한 여권 관계자는 당시 윤 대통령이 한 전 위원장에게 직접 전화해 비속어를 섞어가며 비판했던 것으로 안다며 윤 대통령은 친한 법조인들에게도 전화해 한 전 위원장에 대해 땡땡땡라고 하며 입에 담기 어려운 언급을 하면서 주변에서 굉장히 놀랐던 것으로 안다고 전해졌습니다. 네, 이러한 보도를 보면 또다시 윤석열이 기자회견에서 했던 말들의 신뢰도가 팍팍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저히 진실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윤석열 대통령, 과연 그를 언제까지 봐야 할지 참으로 개탄스러운 상황인데요. 부디 민주당은 대한민국 정상화를 하루빨리 이뤄내 주시길 바랍니다.